가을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짙은 우수와 낭만도 있지만 나뭇잎이 하나 둘 떨어지는 밤거리는 왠지 스산하고 또 쓸쓸한 느낌도 듭니다. 이런 고독한 밤길을 함께 해주는 존재가 있죠. 홀로 걷는 이의 발걸음을 따뜻하게 비추는 달빛. 오늘은 고요한 달빛의 온기가 담긴 명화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날씨를 그리다 함께 하시죠. 명화 속에 담긴 이야기를 재밌게 들려주실 분 소개할게요. 이동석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그림 어떤 건가요?
아, 딱 요즘이 되면 바로 찬바람이 딱 불기 시작하면 떠오르는 그림이 있는데요.
네.
아, 바로 이 뭔가 가을밤과 어울리는 존 앳킨스 그림쇼라는 영국 화가의 그림입니다.
음, 네. 뭔가 사람 두 명이 보이거든요.
네.
꼭 끌어안은 듯한 그런 모습인데 연인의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사실은 이 그림을 전체를 처음 보면 잘 보이지 않아요.
네.
이 연인의 어떤 모습은.
음.
반면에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이 풍경의 묘사인데요. 어, 약간 앙상한 나뭇가지가 있고 이 담벼락도 이렇게 있고 이 길바닥이 약간 금빛처럼 비쳐서 아, 이게 해가 지는 무렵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전체 그림을 보시면 이 달이 떠 있는 그 시간대죠.
음. 네.
이게 달, 달빛도 사실은 보름달이 뜨면 굉장히 노란 빛으로 이렇게 물들잖아요.
음.
그래서 요 달밤에 이 지금 남녀가 이 길 모퉁이에 이렇게 서 있는 그림인데, 마치 이게 신윤복 그림 중에 월화정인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네.
달빛 아래 연인이라는 뜻인데 이 그림도 약간 그런 제목이 붙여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비슷한 그림입니다.
음. 네. 이렇게 나뭇가지도 앙상하고 약간 황폐한 느낌마저 드는데 그래서인지 연인의 모습을 보니까 뭔가 순탄진 않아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쵸. 이게 풍경화는 사실은 이 인물의 내면이 겉으로 드러난 것 같은 우리 그 느낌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이 사람들은 뭔가 말씀하신 것처럼 길 모퉁이에 남들 눈을 피해서 어두운 곳에 이렇게 껴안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치 금지된 사랑이라던가 허락받지 못한 사랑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들의 그 이 뭐랄까요, 이 비록 골목길 기-, 모퉁이에 이렇게 껴안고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따뜻한 노란색
네.
네.
색조가 전체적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이 달빛이 이 인물들을 따뜻하게 이렇게 껴안아주는 느낌? 그런 느낌도 분명히 전하고 있죠.
음, 맞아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그림의 주인공, 또 하나의 주인공 하면 바로 달빛이 아닌가 싶거든요. 이렇게 달의 파장이 이렇게 퍼지면서 또 따뜻한 느낌까지 주네요.
그 존 앳킨스 그림쇼는 역시 그 별명 그대로 달빛 화가라고 불렸어요.
음.
그만큼 달빛을 이 그림으로 잘 표현한 화가거든요.
네.
그 태양이 떠 있는 낮을 그리는 것도 참 어렵지만 이 밤의 풍경을 그리는 건 상당히 어렵거든요.
음.
근데 이 십구 세기 말 이때쯤은 아직 이제 그 에디슨이 전기를 발명을 하고 이 전기 등이 보편화되기 직전이었거든요. 요 시기는, 요 그림이 그려진 시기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그림이 그려지던 무렵에, 그리고 이 그림이 대중들에게 공개되었을 때는 이미 전기불이 백열등이 이렇게 널리 알려졌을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은 약간 뭐랄까요, 노스텔지어를 자극하는 그런 효과도 있었고, 그 이게 보고 그림 자체가 이때는 이제 뭐 인상파나 이런 것들이 유행할 때였는데 그림이 막 어렵지 않잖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중산층들이 좋아했던 그림이고, 무엇보다 이 존 앳킨스 그림쇼는 이 자기만의 이 하나의 테마라고 할 수 있는 달빛을 아주 잘, 그리고 그 미묘한 색채를 굉장히 잘, 사실은 달빛을 우리가 현대인들은 잘 볼 일이 없잖아요.
네. 음. 네.
이렇게 보면 여러 색이 있어요. 약간 푸른색도 있고 약간 노란빛이 돌 때도 있고, 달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 색이 있거든요. 근데 그 다양한 색을 자연 풍경을 배경으로 이렇게 풀어놓는 것, 거기에다가 약간 습기와 안개와 그리고 약간 바람까지 느껴질 만큼 세세하게 그려놓고 있는 거죠.
네. 이 그림쇼 작품들을 보면요.
네.
뭔가 이 영국의 느낌을 잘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영국 하면은 사실 좀 우울하고 비도 많이 내리고 날도 흐리고 그래서인지 지금 이 존 앳킨슨의 그림을 봤을 때 이분의 정서가 그 영국과도 많이 그 깃들여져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그 유럽 특히 뭐 날씨 안 좋기로 유명한 데가 물론 영국이죠. 뭐 비바람도 몰아치고 뭐 갑자기 햇빛 났다가 비가 오기도 하고 뭐 안개가 끼기도 하고 막 이런 기후가 굉장히 불안정한데요.
네. 음.
이 존 앳킨스 그림쇼가 활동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던 무렵에는 산업혁명이라 그래서 이제 이 농촌 사회가 농촌 사회에서 도시 사회로 바뀌고 있던, 그러니까 농경 사회 중심에서 산업 사회 중심으로 바뀌고 있던 거죠.
음.
그래서 뭐 이 앳킨슨 그림쇼의 고향이었던 리즈라든가 이런 여러 영국의 주요 도시들이 굉장히 새로운 변화에 휩쓸려 들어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 앳킨슨의 그림, 앳킨슨 그림쇼의 그림을 보면 뭔가 되게 쓸쓸하다 그럴까요?
네.
뭔가 마치 슈베르트의 음악처럼 이렇게 약간 애달픈 정조랄까요?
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데, 그림쇼는 그래서 당시 본인 고향이 이제 항구이기도 해서 그런지 주로 항구라든가 이런 길거리 그리고 밤 풍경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그려서 뭔가 그 우리가 봤을 때 영국의 밤 풍경을 우리가 궁금하다 그러면 이제 찾아보게 되는 게 바로 그림쇼의 그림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존 앳킨슨이 또 밤 풍경을 그리기로 유명하다고 하셨는데 왜 하필 밤 그리고 달빛에 이렇게 집중을 해서 그림을 그리게 됐을까요?
네. 그 어떻게 보면 그게 개인의 성향이겠죠. 근데 음, 왜 고흐는 뭐 쉽게 말하면 론강의 별, 달밤을, 별밤을 그렸을까?
음.
뭔가 달이나 별은 조금 낮의 논리와는 좀 다르잖아요. 예, 바꿔 얘기하면 어, 그 실제로 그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느끼기에 뭔가 좀 일이 잘 안 풀린다거나 뭔가 좀, 음, 삶에 고단하다랄까?
네.
이럴 때 좀 더 밤에 이, 좀 밤이 주는 힘에 좀 많이 기대게 되는데요. 어, 그림쇼는 사실은 이 좀 그림을 집안의 반대로 젊은 시절에 시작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십 대 중반에서부터 그림을 시작했거든요.
아.
그리고 그림을 그려서 좀 이렇게 많이 알려지게 되었는데 사십 대에 좀 일이 잘 안 풀려서 경제적으로 위기를 겪어요.
네.
그 위기를 겪어서, 어, 다시 이제 본인의 고향이었던 리즈라는 작은 도시로 이제 낙향을 하거든요.
음.
그럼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상상이냐면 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때는 직접 나가서 밤에 그려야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보고 와서 그리는 게 아니라.
음.
그러면, 어, 부인과 아내가 모두 잠들고 있을 때 이 화구, 캔버스와 물감을 챙겨서 혼자 집을 나서는 사십 대 가장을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게 좀 뭔가 거리를 걸어가다가 이 달빛의 풍경을 보면 혼자 뭔가 굉장히 쓸쓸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쓰-, 고독을 느낄 것도 같지만 그러면 동시에 왠지 내가 도시에서 잘 안 풀렸던 일들이 약간 이해가 되기도 하고 약간 달, 달빛이 주는 위로에 좀 내가 힐링이 되기도 하고 요즘 말로 하자면 아마 그런 치유의 힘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거에 좀 더 그림쇼가 많이 끌리지 않았을까, 그래서 달밤을 많이 그리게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네. 음. 음. 이렇게 쓸쓸함을 주는 것 같기도 하지만 달빛이 주는 또 이 평화로움, 또 평온함 때문이 아니었나 싶네요.
음,
자, 그럼 자, 다음 그림도 한번 살펴볼까요? 음, 제목이 달빛거리.
네.
이 그림은 어른과 또 아이의 모습인 것 같아요.
음, 이 그림도 앞 전작 대체로 이 그림쇼의 작품은 크게 대체로 다 비슷한데요.
네. 네.
역시 위에 아까 전에 좀 전에 봐-, 봤던 그림은 달빛이, 달이 직접 그려져 있지 않죠.
네.
하지만 달이 느껴진다면 여기는 달이 이제 저쪽에 직접 그려져 있는데요.
느껴져요. 네. 떠 있네요. 네.
그려져 있고 이 마치 약간 어떻게 보면 괴기스러운 영화의 어, 어떤 공포 영화랄까요? 그런 거에 시작할 만한 그런 풍경이 검은 나뭇가지들이 이렇게, 어, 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하지만 이 뭐 약간 요즘으로 치면, 어, 어디 시내 놀러 갔다가 이 버스를 놓치고 걸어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는 엄마와 아이 같잖아요.
네. 음.
근데 이들이 되게 보면 고난스럽고 가난하고 힘들 것이냐. 근데 그림으로 봤을 때는 그들이 걸어가고 있는 방향은 노란 불빛, 따뜻한 마치 자기 집처럼 이렇게 반기고 있죠.
밝네요. 네. 음.
그래서 이 위는 어쨌든 보면 약간 무서울 수도 있고 좀 어두울 수도 있고 걱정스럽지만 그들이 이렇게 손잡고 엄마와 아이가 손잡고 걸어가는 이 풍경은 굉장히 따뜻하게 우리를 느끼게 만들죠.
그 사실은 그 이런 그림을 이렇게 약간 비하하는 표현으로 이발소 그림이라든가 뭔가 약간 엘리베이터 그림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약간 표현하기도 해요.
네.
바꿔 얘기하면 이게 뭐 어떤 예술성도 느낄 수 없다, 여기에 인간에 대한 고뇌도 없고 성찰도 없지 않냐, 이렇게 보는 견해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근데 예술이라는 게 무엇인가는 사람들 각자의 정의가 다 다른데, 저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물론 이 그림은 대단한 걸 그리지는 않거든요. 이거 그림을 그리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기법이 어렵거나 새롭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하지만 예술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걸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도 보았다고 믿게 만든 힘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그림을 보면 어, 물론 보이는 건 이 풍경이고 우리는 이 풍경을 직접 살아본 적도 없죠.
네.
그렇지만 이 그림을 통해서 아, 이 그림이 굉장히 이, 이 그림을 그린 화가는 굉장히 따뜻한 사람일 것이다. 그리고 굉장히 이웃을 사랑하고 자기의 가족을 아끼는 그런 사람이었을 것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면은 어떤 분위기에 전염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나와 함께 살아가는 가족, 내 친구, 내 연인을 좀 더 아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들게, 그런, 그런 마음을 어떻게 보면 약간 전염시킨다 그럴까요?
음.
물들인다 그럴까요? 그런 부분이 확실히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피카소의 그림이나 뭐 유명한 그림이 많죠. 마크 로스코의 그림이나 이런 유명한 그림은 좀 우리를 이렇게 위압적으로 누른다면, 이런 그림들은 좀 편한 친구 같이 언제 어디든 불러내서 이렇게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친구 같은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가을에는 뭐 어려운 그림 이런 것보다 조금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그림을 자주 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그림쇼 작품들을 보다 보니까요.
네.
고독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요. 이 존 앳킨슨이 그림을 그렸을 때 그의 감정이라든가 또 달빛 아래 홀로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착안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떤가요?
음. 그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서양 미술사에서 존 앳킨슨 그림쇼가 뭐 미학적으로 굉장한 성취를 이뤘거나 시대를 바꾼 그림은 물론 아니에요. 하지만 어, 농경사회에서 도시사회로 바뀌던 그 무렵에 이 도시의 풍경이라기보다는 약간 시골 풍경에 가깝죠. 그러니까 이런 풍경을 통해서 당시 사람들이 갑자기 변화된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을 텐데, 그러면서도 마치 고, 떠나온 고향을 떠올리게 하고, 혹은 어, 도시에서 쓸쓸하고 도시에 살면서 외로운 사람들한테 너가 살던 고향은 이랬었다 라고 약간 위로해주는 그림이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 어, 힘든 거, 아프, 아파서 외로운 거고, 고독은 혼자 있어 즐거운 게 고독이다. 뭐 이렇게 나눠서 하는 말이 있는데, 저는 음, 이 존 앳킨스 그림쇼의 그림을 보면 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이제 가을이 될 때 스마트폰 배경이나 아니면 배경화면이나 아니면 뭐 컴퓨터 배경화면을 깔아놓고 한 번씩 이렇게 쭉 보다 보면 그런 생각이 떠올라요.
음. 네.
아, 되게 예전부터 이렇게 알고 지냈는데 오래된 친구인데 요즘 연락이 뜸한 친구들 있죠.
네.
그래서 편지랄까요? 이런 걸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사실 뭐 외로움과 고독이나 이런 것들은 어, 결과적으로 우리를 어떻게 느끼게 만드냐면, 아, 여기서도 아까 연인이나 혹은 이 엄마와 아이처럼 이 어두움, 어둡고 밤이라는 이런 무서운 공간을 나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 함께 갈 수 있다는 것, 그 함께에 대한 가치를 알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그림 속 풍경을 보면요. 쓸쓸함이 머물긴 하지만, 하지, 하지만 이 달빛이 주는 어떤 평화로움, 평온함 때문인지 밤 풍경이 더욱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도 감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재미있는 명화 이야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